아, 장모님이 그러셨구나. 아, 진짜 면목 없네. 장모님이 뭐라고는 안 하셔? 뭘 뭐라 그래. 당신도 자식인데. 암튼 엄마한테 미안하고 면목 없다 생각이 들면 더 열심히 살라고. 그리고 갚으라는 말은 하지 않았지만 사정 좀 나아지면 이건 꼭 갚아야 하는 거다. 알지 그 정도는? 그럼 그럼 알지 알지. 꼭 갚아야지. 아, 자기한테 털어놓고 나니까 이렇게 길이 열리는구나. 아, 나 숨통이 좀 트일 것 같아. 정말 고마워. 내가 정말 잘할게. 자기한테도 장모님한테도. 그리고 정말 열심히 살 거야. 주식은 이제는 쳐다보지도 않을 거다. 절대로. 그래, 알았어. 그리고 어머니 용돈은 자기가 알아서 조정 좀 해주고 당분간은 좀 줄여야지 싶어. 어머니가 자기 카드 쓰고 계신 거 맞지? 이 정도만 쓰셔야 한다고 자기가 말씀드리라고. 당분간만이라도. 내가 말씀드리면 기분 나빠하실 수도 있잖아. 알겠어. 장모님한텐 오천이나 받았는데 우리 엄마 보고 내 카드 흥청망청 쓰라고 할 순 없지. 내가 잘 말할게. 어, 그래. 그럼 부탁할게. 한 달 뒤 나와 시어머니. 어머니, 그이가 말씀을 못 드렸나 보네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려요. 뭐를 말이냐. 저기 어머니가 그이 카드 쓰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지금 저희 사정이 좀 그래서 그러니까 적당한 선에서 쓰셨으면 좋겠어요. 카드 내역서 보니까 삼백만 원짜리 무이자 육 개월로 긁으셨던데 혹시 뭘 사셨을까요? 너 지금 남편 카드 내역 훔쳐보는 거냐? 네? 아니 그게 아니라요. 지금 저희 사정이 좀 그렇다고요. 그리고 앞으로 그이 카드값은 제 통장에서 빠져나가기로 했거든요. 그이 지금 저한테 월급 다 붙이고 있거든요. 그럼 네가 결국엔 경제권을 빼앗아 온 거야. 우리 아들 돈은 네가 관리를 하는 거냐고? 빼앗아 오는 게 어딨어요, 부부끼리. 이제서야 부부 공동으로 가게 경제를 운영하는 거죠. 앞으로는 제가 그이 카드 내역을 볼 것 같으니까 좀 주의해 주시고요. 그이가 어머니한테 말씀을 못 드린 듯 싶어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머니 카드는 앞으로 적정한 선에서 딱 백만 원 정도만 사용해 주세요. 아이고, 내가 며느리한테 검사 받으면서 이젠 내 아들 카드 써야 하는 거구나. 그럼 너는 뭐가 그렇게 뻔뻔하냐? 카드 내역 들여다보는 거 그거 사생활 침해하는 거 아니야? 이 카드는 우리 아들하고 나하고의 일이야. 우리 아들이 쓰라고 했다고. 그런데 네가 뭔데 이제 와서 적게 써라 말하냐. 그리고 내가 네 눈치를 봐야 하냐? 우리 아들 돈 쓰는데. 한 기가 막히네 이게 아주 그냥.
어머니, 저희 부부예요. 물론 사생활 침해하는 것일 수도 있지만 지금 사정이 좀 그렇다고요. 그동안 제가 아무 말씀 안 드렸었잖아요. 어머니 말씀처럼 그이와 어머니 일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이번에 일이 좀 있어서 그이 돈을 제가 관리하게 되었어요. 아무리 무이자라고 해도 그렇게 삼백만 원씩 하는 물건들 사시는 건 좀 자제를 해주세요. 제가 이렇게 부탁드릴게요. 뭔 자다가 봉창 두드리는 소리를 하고 있어. 네가 뭔데 그딴 소리 짓거려. 이 진짜 웃기네. 아침부터 어미를 죄인 취급하네. 내 아들 카드 뭐 내 아들이 나 쓰라고 준 거야. 그런데 네가 뭔데 나한테 이런 말을 하냐? 나 지금 너무 기분이 나쁘다. 자존심 상하다고. 그리고 내가 왜 너한테 허락을 받아야 하니? 그만큼 키워놓았고 결혼시켜 놓았으면 이 정도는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너 지금 그게 시어머니한테 할 소리냐? 돈 적게 쓰라는 게. 어느 자식이 그래? 고생한 부모 불쌍하다 생각하면 지들이 줄여서 부모 쓰는 돈에 피해 없게끔 해야지. 뭐야, 나보고 주의라고 이런 망할 년이. 그럼 그럴 생각이 없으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물주도 펑펑 쓰시겠다는 건가요? 제가 기분 나쁘게 말씀드린 것도 아니고 부탁을 드린다고 한 건데 그래도 어머니는 쓰시겠다는 거예요? 그래 이년아, 난 쓸 거다. 우리 아들 돈이야. 돈 잘 버는 우리 아들 돈이라고. 돈 잘 버는 아들이요. 와, 그런 아들이 장모님한테 오천 받아서 주식빚 갚는답니까? 아, 구질하게 말하고 싶지 않으니까 자세한 이야기는 그 잘난 아드님에게 들으시고요. 알겠어요. 그럼 강제적으로라도 못쓰게 만들어야죠. 카드 해지해버릴 테니 그런 줄 아세요. 단 한 푼도 쓰지 못하게끔 원천 봉쇄할 테니 그런 줄 아시라고요. 뭐라고 해지한다고? 그럼 나는 뭐 먹고 살라고? 돈 잘 버는 아들에게 현금 달라 하세요. 그럼 알아서 하겠죠. 제 남편이 제 통장으로 돈 넣으면 저도 제 돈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 남편 돈 그만 쓰시고 이후 상황은 어머니 잘난 아들하고 의논하시라고요. 저는 더 이상 할 말 없습니다. 바로 해지할 테니 어디 가서 창피나 당하지 마세요. 그 후 이야기. 바로 해지해버렸어요. 그렇게까지 안 하고 싶었는데 자기 아들 돈이라고? 그런 말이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이 남편 놈은 지 엄마 눈치 보여서 말도 못했더라고요. 아, 확 이혼해버릴까 하다가 참아주긴 했는데 제가 시어머니 일 주 보내놓고 바로 해지하라고 하니 어쩔 수 없이 해지를 해버리더군요. 자세한 이야기는 남편이 시어머니에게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도통 알아듣지를 못하시더라고요. 그래도 엄마한테 그러는 게 아니라고 하는데 저야말로 묻고 싶습니다. 엄마면 저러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자기 아들 빚져서 처가댁에서 도와줬으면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그래도 자기는 카드 쓰게 해줘야 하는 거랍니다. 아, 답 없는 시어머니. 그런 시어머니에게 휘둘리는 남편. 아, 그냥 버려버릴까요? 둘 다. <laughs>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흔한 흔하지 않은 우리들의 이야기. 지금까지 신의 우린지야 입니다.
<laughs>